자, 오 번이 걸어할게. <coughs> 자, 오 번님, 오, 오빈티브님, 이천십오 골, 아, 이천십오 골드씩 주시면 돼. 이천십오. 야, 저거, 그, 돈에 좋은데, 이것 좀, 이거 모자이크 안 되나요? 저 돈 되게 좋아하는데, 아, 네, 이천이십사 안 돼요.
눈이 반짝반짝.
닥쳐요. 저, 저 돈에 너무 좋은데요. 이건 좀 모자이크 좀 해주세요. 제발 부탁이에요.
아, 미치겠다, 진짜.
찬수님, 고생들 하셨어요. 모자이크 좀 부탁드릴게요. 좀 보기가 좀 힘들어가지고.